또 들었다가 바로 내려놓으시고, 어유 잘하십니다. 또, 자, 이렇게 또 이제 왼발 교차해서 또, 예, 내리시고 오른발 내리시고 조금만 드세요. 앞에 항상 앞에 보시고, 항상 앞에 보시면 됩니다. 자, 잘하시는데 장담하는데 일주일 안에 걷습니다. 이 정도 하시면, 예, 일주일 안에 걸어요.
의지가 너무 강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예.
<laughs>
첫날 이 정도 하기가 좀 쉽진 않은 거예요. 이 제자리 걸음이 안 돼요. 어떻게 하냐면 지금 사장님이 제자리 걸음 할 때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잖아요. 처음에는 원래 의족에 이제 체중을 못 싣다 보니까는 딛자마자 바로 오른발, 딛자마자 이렇게, 이렇게 하게 되지.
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예, 예, 예. 이제 의족이 아파도 그럴 수가 있어요. 근데 내가 그렇게 큰 불편함이 없으니까 자연스러운 제자리 걸음이 나오는 거예요. 만약에 조금이라도 내가 디뎠을 때 통증이 생기면 바로 떼게 돼 있어요. 무의식 중에.
더 좋은가 봐.
네.
저 실리콘 처음인가.
그러니까요. 압박 스타킹보다 원래 의족이 더 조일 수가 있는데 어, 조이는 게 덜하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. 음, 그렇게 하시고 요 연습을 제자리 걸음 연습도 한 이, 삼 일 같이 병행해서 예, 하시고요. 너무 잘하세요. 이거랑 제자리 걸음 요걸 이, 삼 일 정도, 하루 이틀, 뭐 이제 이것도 그냥 쉽게 되면은 한 이틀 정도만 하셔도 돼요. 예. 근데 내가 불안한 느낌이 조금만이라도 들면 더 하시고, 예. 그리고 이제 요게 불안한 느낌이 좀 사라졌다. 그러면 얘를 워커를 밀면서 쓱 다니시는 거예요. 조금 가볼까요? 발은 바, 네, 그렇죠. 지금 보면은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제자리 걸음은 잘 하셨는데 보행할 때는 힘이 안 실리게 걷고 있어요.
겁나서.
그죠, 그죠. 이게 체중 지지 훈련이 아직 안 돼서 그래요. 끝까지 한번 가볼까요? 천천히 발 하나만큼만 뛰세요. 많이 뛰지 마시고. 그렇죠. 앞에 보시고, 항상 앞에 보시고, 그리고 지금 잠깐만요. 멈춰 보십시오. 자, 차렷 해보세요. 차렷 하시면 몸이 다 우측에 체중이 실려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, 두 번째 동작을 꼭 해야 된다는 이유가 내가 그런 도, 저 연습을 하지 않으면 우측 위주로 걷게 돼 있거든요. 사장님 기준에서. 그러면 절뚝거리게 돼 있어요. 걸음, 보행을 할 때. 그래서 초반에 기초훈련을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좀 추가할게요. 삼, 이, 삼 일 정도 제자리 걸음이 좀 만만해졌다.
그러면 이렇게 저 보세요. 이렇게 편안하게 힘 빼시고 편안하게 차려셔. 이렇게 네, 걸으시죠. 지그시 걸어보세요. 처음이니까 잠깐만요. 조금 더 편하게 걸을 수 있게 할게요. 또 구부러집니다. 음, 근데 아직 처음이라 좀 부자연스럽죠. 네, 자연스럽게 이제 각이 나와야 돼요. 그래서 배우시고 천천히, 아주 천천히 발 하나만 뛰세요. 그것도 많습니다. 그만큼. 그렇죠.
엄마 너무 가서.
지금 자, 잠깐 한 가지 보셔야 돼요. 이렇게 의족이 딱 디뎠죠. 디뎠으면 여기서 쭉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딱 디디면서 옆으로 새요.
짧게 갔어.
네, 조금 더 이렇게 전진을 하세요. 그리고
그렇지.
조금 덜 뛰세요. 덜. 또 줄이세요. 보폭을. 그만큼. 그대로 넘어가세요. 팍 넘어가는 느낌으로. 그대로. 지금 체중을 거의 안 싣는데도 발이 부드럽게 넘어가는 게 좀 느껴지시죠? 네. 네. 이게 만약에 이런 기능이 없으면은 덜컥 <laughs> 덜컥 서요.
그렇지. 그렇게 했다 갔다.
예, 예. 근데 힘을 안 주는데도 지금 부드럽게 굴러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. 자, 아, 되게 좋으신데 체중 이동만 조금만 하면 되고요. 이쪽으로요. 그렇죠. 의족 쪽으로. 그렇다고 해서 힘을 더 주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. 네, 그냥 똑같이 유지해 주시고, 그리고 그대로 이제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. 의족발이라고 치면 제 발이 디뎠죠. 한 번 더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내리시고 이것도 그냥 이렇게. 요거는 매일 세척해 주셔야 돼요. 요렇게 벗었죠. <laughs> 흐르는 물에 비누 묻혀서 그냥 이렇게 쑥 속에만 닦으시면 돼요. 네. 쭉 내려보세요. 그리고 아직 여보세요. 상처가 딱지가 아직 있단 말이에요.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무리하시면 안 돼.
이건 떨어져도 돼요?
어, 이건 떼. 이거는 그냥 떨어지면 돼요. 자, 끝까지 올리셔야 됩니다. 붙었죠? 양, 양말 하나 신고. 그리고 또 이제 신으면서 들으셔도 돼요. 요 슬리브는 요만큼 벗어 놓으셔야 돼요. 여기, 여기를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나면은 압축이 백 퍼센트 안 돼요. 걷는 데는 상관은 없는데 그래서 뒤에 좀 펴주시고, 그렇죠. 요렇게 신는 거예요. 네. 어렵지 않죠? 네. 벗는 거야. 그냥 슬리브만 내리면 의족 쉽게 쑥 빠지고요. 예쁘게 생긴 것 같아. <laughs> 자, 그래서 지난주 토요일 잘 걸으시네요. 천천히 버티고, 그렇죠. 네. 딱 일주일 된 거죠, 사장님?
예.
음, 걸으신다니까 이렇게 딱 잘하실 것 같더라고요.
사실 일, 일주일도 안 된 거예요. 이게 제 딱지 때문에 많이 안 걸었잖아요.
아, 그래요? 음, 그쵸.
그래서 어, 이거 훨씬 편하네요. 조정해 주셔가지고.
아, 그래요?
예.
음, 이게 이제 보행하면서 계속 조정이 필요해요, 의족은. 음.
그래서 제가 서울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<laughs> 내려와 주셔가지고
<laughs> 예.
답답해서 올라가려고 그랬었어요.
아, 그래요?
예.
이게 이제 저희 회사에 처음 오셔갖고 이제 신어보셨잖아요. 그때는 제대로 걷는 게 아니고 이제 거의 뭐 잘 못 걸으셨잖아요, 그때는.
예.
그래서 세팅을 제대로 할 수가 이제 없어요, 내 몸에 맞게. 근데 이제 지금처럼 걸으시면 지금 상황에 맞게 또 조정해드리고, 또 나중에 이제 사장님께서 조금 더 잘 걷겠죠?
예.
그러면은 이제 또 보행이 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
네.
그럼 거기에 맞게 또 조정해야 될 수도 있고 그래요.
어, 예. 훨씬 편했어요. 저번에. 이, 이게 자꾸 앞으로 이렇게 무너져가지고.
음, 잘하신다. 역시 장담했는데 어, 틀리지 않아서
잘 가는 거예요?
어, 훨씬, 어, 이거였었네.
<laughs> 다행입니다.
아, 그래? 느낌 있어?
어,
어,
어, 그렇죠.
이거였었는데, 내가 물이 앞으로 무너진다고 그랬잖아.
네,
그, 이게 밑으로 치우치, 그때 다- 다리에 그게 맞았었나 봐. 근데 지금은
그렇죠. 지금은 또 이게 맞는 거고. 그래서 이게 상황 상황 이제 좀 달라요. 근데 음,
내가 여기, 여기 걷는 것만 좀 교정만 조금 하면 잘 걸을 수 있겠어.
음, 버티고,
그게 맞는 거야.
응?
그래서 토요일 날 내가 가자고.
예, 예. 아하, 예,
응, 근데 만약에 에, 또 만약에 안 될 경우에는 다음 주 중에 대전 내려올 일 있다고 했으니까 그때 다시 한번 교정을 받는 게 어떻겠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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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랬죠.
음, 그래서 이렇게 또 제가 또 이제 뭐 이제 출장을 전국적으로 다니니까요.
오셔서 없어서 너무 좋아요.
<laughs> 그쵸. 아니 근데 너무 간단한 거라서 올라오시라고 하기가 좀 죄송하더라고요. 예.
아, 그래요? 아니, 저희는 어떻게 해서든 지방 사니까 시간 내서 가야죠.
예.
지금 사무실도 못 나가고 사무실에서는
아,
막 계속 전화하고 전화를 안 받는
아 그래요.
에, 사, 사람들이
사람이
그,
어,
언제 나오냐.
그렇죠.
어떻게 됐냐.
어, 한 달 이내에 출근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. 일주일 만에 이 정도면.
한 달 이내?
어, 한 달 이내.
한 달 이내?
충분히. 저희 빠르신 분들은 의족 처음 착용하고 이 주 만에 출근하시는 분도 있어요.
어, 이제 잘 걷잖아.
네, 잘 걸으시는 거예요.
아니, 그 동영상 보고 막
네, 일주일 됐는데 진짜 되게 잘 걷고요. 예, 굉장히 지금 안정적이세요. 어깨도 그렇고 골반 라인도 그렇고 자연스럽잖아요.
기왕에 할 것 같으면 그걸 할 거 그랬어.
음.
바람 그 빠지는 거. 그거 뒤에 이렇게 호스 달린 거.
아휴, 됐어.
하모니 좋네.
그거 하시는 분 보니까 되게 잘 걷더라고.
<laughs> 잘 걷죠.
예.
사장님, 나중에는
네.
계단도 올라가야 되니까.
이, 제가 이렇게 앉거나 이러잖아요.
네. 네, 네.
그러면은 앉을 수가 있,
완전 쪼그린 자세 불가능하고요. 지금처럼 한 구십 도 정도는 충분하게 됩니다.
이, 이,
예, 지금 많이 되는 거예요. 그 정도면. 예, 그러면은 일상생활 하는데 거의 지장이 없어요.
이 바지 통은
네. 그거는 이제 살이 빠져야 <laughs> 작아질 수가 있어요. 새로 만들면.
바지를 제가 갖고 있는 건 입을 수 있는 게 없어.
그러니까 처음에 보통 그래요. 이게 환부가 이제 크다 보니까 환부 크기 있죠, 실리콘 두께 있죠, 소켓 두께 있죠.
나도 옷이 없어.
그러다 보니까는 내 다리보다 훨씬 두꺼워요. 처음 의족은.
그러니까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바지 입을 수 있는 바지가 없어.
음. 안 들어갈 거예요. <laughs> 아, 맞아요, 맞아요.
이거 체육복 이거 굵은 거 이거 좀 딸내미 바지인데
아, 맞아요.
어떡하지? 바지를
조금 당분간은 뭐 한두 개 좀 사셔야 되는데 몇 수개월 후에는 이제 살 빠지고 소켓도 다시 하고 그러면 좀 작아지긴 합니다.
네. 어, 훨씬 편해졌어요, 사장님.
음, 다행이네요, 사장님. 다행이요.
내가 나오면 안 돼?
아, 상관없어요. <laughs> 모자이크 처리합니다. <laughs> 예.
엄마 맛있는 거 줄까?
음, 잘 걸으시네.
네, 요것만 좀.
어, 지금 이제 근력만 생기면 훨씬 잘 걸으실 거예요, 사장님. 지금 이제 힘이 많이 좀 부족하긴 한데, 그래도 자세는 아주 좋아요. 음, 그리고 이제 아직 딱지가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찬찬히 조금 떨어졌어요?
아니요, 이만큼 남았어. 좀 떨어졌어. 이만큼 남았어. 왜?
음, 다행이네요.
이 뒤 앞에 아직 상처가 딱지가, 딱지가 있어가지고 내 인식이 그러지.
음.
아우, 이거 굴르다가 찢어지는 거 아닌가.
조심해.
그, 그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. 그래도 아직까지 탈이 없는 거 보니까 의족은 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
아, 예.
그죠? 예, 만약에 의족에 문제가 있으면 이제 그런 부분이 있으면 이제 터질 수도 있고 그런데 괜찮네요.
이제 교정만 좀 하면 되겠네. 다리.
음, 좋으세요. 아주 좋으시네. 예.
아, 보폭이 크구나.
커요, 사장님이. <laughs> 그때도 그랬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발 하나 정도만 뛰고 연습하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, 일주일 전에. 예. 근데 그거보다는 이제 좀 익숙해져 갖고 조금 더 뛰셔도 돼요. 음, 잘하시.
얼마 전에 올리신 거 봤거든요.
네네.
근데 그, 그분은 되게 짜집기로 해서 한 거죠?
얼마 전에, 아, 아, 그쵸.
삼 개월 후.
그거 이렇게 제가 그때그때 방문 드릴 때마다 찍어 놨다가 올리는 거예요.
아, 아, 되게 잘 걷더라고.
예, 예. 그래서 실제 일주일이면 일주일. 예. 그분도 강아지랑 맨날 육천 보씩 산책하시고, 음, 사장님도 이제 가능합니다.
그 사람도. 음, 맨날 그랬어.
대봉아, 좀만 기다려.
그쵸.
얘, 얘 삼백육십오 일 맨날 나랑 나갔었는데.
대뽕이. 대뽕아, 인사 한번 해야지. 그래, 그래, 그래. 인사. 오케이.
대봉이 좀만 기다려. 아빠 산책시켜줄게.
오케이. 자, 이제, 아이고, 그래도 일주일 만에 장담을 했는데 이렇게 걸으시니까 저는 대만족입니다.
네.
이 정도 걸으시면. 어, 예상한 거대로 딱 걷고 계신 거예요. 네.
요거만 이제 좀 피는 연습하고 내가 걷는 거 교정, 교정하면.
어, 피는 연습 좀 하시고. 음. 그렇죠. 이제 저기 그 환부 딱지 그 상처가 덩어리를 아물었으니까 그거를 좀 봐가면서 늘리시면 돼요. 이제 걷는 거리를 자꾸 자꾸 늘리세요. 그러면 이제 한 달 안에 충분히 출근하십니다.